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학개론 내가 집도한다. 성형외과 원장 강타쌤이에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수익률 계산 문제랑 그 다음에 현금 흐름 계산 문제를 나왔고요. 오늘은 화폐의 시간가치, 즉 미래가치와 현재가치 계산 문제 나갈 건데 미래가치 계산 문제부터 바로 들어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네, 미래가치 계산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우선 핵심은 이자율 곱하기가 핵심이에요. 문제를 보시면 불입이란 단어와 복리란 말이 있는데, 불입이란 말은 매년 적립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복리란 말은 이자에 또 다른 이자가 붙는다는 소리고요. 그래서 문제에서 바로 보시면 3천만 원이 매년 적립이 되고요. 원금 3천만 원. 그리고 해마다 이자가 붙습니다. 얼마냐면 10%씩. 그러면 우리가 이자를 따로 분리를 해서 구해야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바로 여기다가 110%를 곱하시면 됩니다. 2년 차에는 110%, 3년 차에는 110%를 두 번 곱합니다. 이자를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원금에다가 이자율을 합한 이 확률을 곱하시면 되는 거예요. 원금이 100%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10% 이자율이 나와 있으니 110%를 곱한다. 그래서 2년 차에는 원금과 이자를 합한 3,300이 나오고요. 3년 차에는 110%를 두 번 곱하시면 3,630이 나옵니다. 따라서 문제에선 이 1년차, 2년차, 3년차 최종 금액을 합한 금액을 묻고 있으니 세 개를 다 더하시면 다시 3,000 더하기 더하기 3,300 더하기 3,630을 하시면 9,930이 나와서 보기를 보시면 보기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자, 매년 이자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근데 복리이기 때문에 이자에 추가적으로 이자가 붙는 겁니다. 그리고 원금과 이자를 따로 분리하지 않고 바로 원금의 확률 100%에 이자 확률만 더해서 곱하시면 원금과 이자를 한 번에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몇 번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금방 하실 수 있고요. 바로 다음 현재가치 계산문제 들어갑니다. 네, 이어서 현재가치 계산문제 들어갑니다. 현재가치 계산문제는 미래가치랑 다르게 나눠주는 게 핵심이에요. 미래가치에서는 이자율을 곱해줬다면 현재가치에서는 할인율로 나눠주셔야 합니다. 근데 이제 복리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미래가치에서는 복리, 즉 이자율에 이자율을 곱하셨다면 현재가치에서는 할인율에 할인율로 나눠주셔야 합니다. 바로 보시면 문제에선 1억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할인율이 7%라고 적용되어 있네요. 그래서 1년 후에는 나누기 107%를 하셔야 할인율이 적용이 됩니다. 93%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93%로 나눠주시면 1억보다 더 커지기 때문에 할인된 금액이 아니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107%로 나눠주셔야 7% 할인된 금액이 적용이 돼요. 이게 1년 후. 2년 후에는 복리이기 때문에 나누기 107%를 두 번 하셔야 합니다. 2년 후에는. 그럼 1년 후에 한 번, 2년 후에 두 번 나눠줬으니 5년 후라면 우리는 5번 나눠주는 걸 예상하셔야 합니다. 107%를 5번 나누기. 이렇게. 1억에다가 107%를 5번 나누기를 하시면 5년 후 할인된 금액이 나오게 돼요. 왜냐면 1년 후 한 번, 2년 후에 두 번 나눴다면 당연히 5년 후에는 5번 나눠지겠죠. 그래서 이 금액을 계산하시면 7123이 나와요. 7123. 문제에서 반올림하란 말이 있는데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7123이랑 가까운 숫자인 7100을 고르시면 정답이 3번이 나오게 됩니다. 오히려 미래가치보다 현재가치 계산 문제가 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현재가치는 연수만큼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즉 문제에서는 5년이라고 나와 있으니 5년이면 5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인율을 5번만 나눠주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이때 1억은 숫자가 굉장히 크니까 제가 1만으로 표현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 문제를 많이 푸시다 보면 큰 수를 간략하게 줄이는 센스를 또 키우셔야 합니다. 여러분 연습을 하시다 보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감각적으로 만들 수 있는 숫자니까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재가치 계산 문제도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로써 오늘 화폐의 시간가치 계산문제 다 풀어봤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점 두 가지. 첫째, 미래가치는 이자율을 매년 똑같이 곱한다. 두 번째, 현재가치는 할인율을 매년 똑같이 나눠준다. 딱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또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날씨가 요즘 또 봄답지 않게 많이 좀 춥고 그런데 여러분들 몸 관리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수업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으로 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형외과 원장 강타쌤이었습니다.